2024 KBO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SSG 랜더스의 시즌 첫 번째 대결입니다. 이주형과 도슨의 테이블 세터고요. 3번부터 김혜성, 최주환, 5번 김휘집, 6번 이형종, 7번 첫 선발 등판 경기입니다. 자, 전주고 출신의 손현기 선수인데요. 1번 타자는 최지훈이고요. 2번 박성환, 3번 최정, 4번 에레디아, 5번 하재훈, 6번 한유섬. 자, 오원석 선수입니다. 3경기 등판에서 4.50의 평균 자책점을 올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했던 김혜성을 상대하고 있는 오원석입니다. 스트라이크 볼넷. 엘리아스도 지금 발목이 좀 좋지 않았었고, 예.
그럼요. 물론 이제 엘리아 선수는 이번 주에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제는 원정팀 유니폼을 입고 랜더스 필드에 들어선 최주환 4번 타자입니다. 초구부터 강력하게 오른쪽입니다. 우익수는 발걸음을 멈춥니다. 최주환 돌아온 SSG 랜더스 필드에서 첫 타석 투런포를 만듭니다.
자, 타석에 들어서자마자 초구를 노려쳤고요.
야, 네,
최주환 선수가 친정팀과 첫 경기인데 기분 좋은 지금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자, 최주환 입장에서도 참 의미 있는 홈런이 될 겁니다.
네.
자, 이어서 김휘집 초구를 노려봤는데요. 3루 쪽으로 느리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최정이 잡아서 3아웃입니다. 3-1의 카운트입니다. 낮게 형성되면서 볼넷.
그걸 가질 필요는 없어요. 네.
타격 바운드볼 2루 거쳐서 1루 송구가 높았습니다.
어허.
자, 스트라이크 2의 카운트입니다. 타격 아주 강하게 맞았습니다. 왼쪽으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담장을 맞았어요.
더듬는 사이에 일단은 3루에서 멈춰섰고요. 최정도 2루까지 여유 있게 3루 2루의 찬스를 만들고 있는
네.
3-1에서 결국은 네, 2-2.
볼이죠. 아, 맞았어요. 몸에 맞았습니다.
자, 못 맞는 볼로 밀어내기입니다. 자, 이렇게 한 점을 만들고 있는 SSG 랜더스입니다.
네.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입니다. 그러나 우익수!
들어왔어요.
자, 잡고 와!
와.
동점을 만듭니다. 야, 글러브 끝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감각적인, 예.
<laughs> 와, 이거는 진기명기네. 운도 따랐다고 봐야 될 것 같고,
<laughs> 그렇네요. 타격 2루수 쪽. 이번엔 김혜성이 안전하게 처리해주면서 3아웃입니다.
들의 신장과도 연관이 있어요.
맞아요.
어휴.
오, 자, 몸쪽 깊게 들어가면서 자, 일단은 예, 야, 김성현 선수가 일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지금 고통이 좀 많이 큰데.
그러니까 아직 슬라이더도 그렇고 빠른 볼도 그렇고 0점이 안 잡혀요.
오, 예.
아, 이게
자, 일단은 김성현 선수가 다행히도 교체 없이 일단 1루로 가고 있어요.
네.
타격 다시 좌중간. 자, 유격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김휘집 잡았습니다. 3구 2루수 김혜성이 처리해줬습니다. 2구 타격 높은 볼 먹혔다 뚝 떨어집니다.
<laughs>
오른쪽에 안타.
아하.
초구 바운드 뒤로 빠졌습니다. 이주형은 2루까지 이동. 타격 투수 키를 넘어서 1루에 투아웃입니다.
주초 경기, 오늘 경기 만약에 승리를 가져오면 다시 1, 2 선발이 투입이 되니까.
그렇죠. 바로 이 장면입니다. 자, 팬들에게 이제 인사를 하면서 환호를 받고 들어오자마자 초구를 오른쪽 담장을 넘겨버리는 홈런입니다.
<laughs>
타석의 최주환 낮은 공을 맞췄습니다.
네.
왼쪽으로 떠올랐는데요. 유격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3아웃. 3회를 3자 범퇴로 끝냈고 이제 경기는 4회 초 2구 빗맞췄습니다. 파울.
좌완 투수한테 강점 있는 타자예요. 네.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삼진 아웃. 타격. 자, 투수 스치고 지나갔는데요. 내야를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1루로 투아웃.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예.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송성문인데요. 2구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자, 홈런을 허용을 했으니까요. 네.
원투에서 배트가 나왔습니다. 삼진 아웃. 오원석도 4회 3자 범퇴 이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장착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네.
한유섬 사구를 멀리 보냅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따라가는데요.
큽니다.
담장 근처, 담장 근처 넘겨버리는 한유섬입니다.
넘어갔어요.
역전 솔로포. 4회 말 선두타자 한유섬이 자, 데뷔 첫 선발 등판 경기를 펼친 손현기에게 역전포를 날렸습니다.
확률이 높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지금 계속해서 랜더스 타자들이 빠른 볼을 공략을 해가지고 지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주고 있고요.
맞아요. 그렇네요.
그리고 이지영 오른쪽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라인 안쪽 페어입니다.
안쪽이에요. 네.
3구 땅볼 느리게 흘러오고 있습니다. 백핸드 캐치하고 1루로 1루에서
지금 뭐 더 실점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네.
예. 자, 바운드 볼입니다. 김혜성이 잡고 1루로
그래도 그만큼 볼의 구위가 나쁘지 않다는 거죠. 아, 안타네요.
3구 타격 왼쪽에 안타. 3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최재훈입니다. 스코어 4대2.
두 점의 차이면 뭐 경기의 흐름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뜁니다. 최재훈. 야, 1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지금
아, 큰 부상이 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최재훈 선수요. 일단 다행히 스스로 일어났고 괜찮다는 사인인가요?
네.
예, 보여주고 있는 최재훈 선수인데요.
네.
김재현 타격. 땅볼 빠져나갔습니다. 코스가 좋았습니다. 선두타자 안타.
아, 잘 치네요.
초구부터 오른쪽 안타. 2루를 지나 3루. 3루와 2루. 또다시 찬스를 만들고 있는 이주형입니다. 타격. 야, 땅볼입니다.
들어왔어요.
1루수 정면으로 투아웃.
네. 네요.
2-1에서 김혜성이 키를 넘기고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그리고 자, 2루까지 김혜성이 날아 들어갔습니다.
아!
스코어는 4대3 한 점 차. 최주환 다시 초구부터 오른쪽 떨어지는 안타. 동점을 넘어 그리고 역전까지 김혜성. 스코어 5대4. 랜더스필드로 들어온 최주환이 선취점에 이어 역전 적시타까지 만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원석 선수가 김혜성 선수 그리고 최주환 선수 모두 지금 실투가 나오면서 지금 역전을 당했네요.
예. 네. 야, 그걸 놓치지 않았던 최주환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높은 공을 받아쳤습니다. 김휘집 센터 쪽. 중견수가 처리. 3아웃. 자, 다시 한번 또 이제 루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김윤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키움 히어로즈의 두 번째 투수가 되겠고.
depth가 조금 얇다는 생각도 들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요, 이 젊은 투수들이 좋아요.
그렇죠.
네.
자, 초구부터 타격해봤던 박성환인데요.
3구 잡아당깁니다.
잘 치네요.
3구간의 안타.
네.
2안타 경기의 최정.
들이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몸쪽 공 뒤로 가는 파울인데요. 자, 김지현 포수가 따라가 봅니다. 오!
잡았네요. 기록하고 있고요. 하재훈 선수는 워낙 힘이 좋고 스윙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2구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크게 돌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다시 2사 2루에 2-2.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삼진 아웃. 또 다른 신인 김윤하가 5회를 잔루 1루로 무실점으로 넘겨주고 있습니다. 자, 선발 오원석 뒤를 이어 구효준 선수가 이제 두 번째 투수로 자, 공을 던지겠습니다.
오히려 어렸을 때보다 제구가 더 좋아요. 네.
네, 타격 센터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오늘 이형종의 첫 안타. 6회 초 선두 타자 안타를 기록하고 있는 이형종. 2-2 타격 왼쪽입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오!
에레디아.
들어갔거든요.
네.
자, 들어갔지만 타구가 다시 나오는 걸 보고 집중력을 잃지 않고 캐치를 해냈어요.
와. 좋은 수비를 일단 아웃카운트를 챙겨준 에레디아.
역전에 뭐 발판을 마련했다.
그렇죠.
네.
예. 바운드볼 주자 뜁니다. 1루까지 2루 안착합니다. 이형종 1사 2루가 됐습니다. 아, 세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들어왔어요.
삼진 아웃.
네.
3구 타격. 오른쪽 솟아올랐습니다. 파울 지역입니다.
네.
1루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조상우 선수가 이제 마운드에 올라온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있습니다.
예. 3구 타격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아, 뒤로 빠집니다. 최지훈은 타구를 바라보면서 2루를 지나 3루까지 갈 결심입니다. 3루 3루 3루까지 3루까지 안착 최지훈입니다. 무사 3루.
이게 지금 보시면 워낙 잘 맞아서 야수 정면이거든요.
네.
이게 외야수가 순간적으로 고민을 해요.
어우. 아하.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미 결정하기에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네. 시즌 포심 평균 구속도 143 정도예요 현재.
네.
다시 타격 오른쪽 안타. 박성한 결국은 동점 적시타. 선두타자 최지훈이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스코어는 5대5. 다시 원점. 초구 스트라이크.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와, 몸쪽에 세 번째 스트라이크 콜입니다. 삼진 아웃, 3아웃. 자, 최지훈과 박성한이 조상우 상대로 동점을 만들면서 다시 승부는 원점입니다. 또 한 명의 신인 선수죠. 05년생 서울고 출신의 전준표 선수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이제 데뷔 첫 승을 거뒀어요.
네.
1라운드 8순위로 이제 선발된 전준표인데요. 초구부터 타격, 왼쪽에 안타! 3안타 경기 이지영.
더 들어가거든요. 네.
아하.
오.
오, 못 맞는 볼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못 맞는 볼이거든요.
오늘 네.
김성현. 2-4 2루 1루. 초구 타격. 자, 느린 코스인데요.
아.
잡고 2루로 송구 빗나갑니다.
아!
3루 지나 홈으로 역전 랜더스. 친정팀의 비수를 꽂습니다. 스코어 6대5 앞서가는 SSG 랜더스입니다.
지금 연승을 가는 과정에서 가장 뼈아픈 지금 실책이 하나 나오네요.
그렇네요. 자, 동점 적시타가 나왔고 박성한 왼쪽에 안타. 3루를 지나 홈으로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두 점의 리드를 향해 스코어 7대5. 박성한 두 타석 연속 적시타. 두 점 차에서 김동규 선수가 이제 마운드에 올라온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시즌 첫 등판이 되겠고요.
네.
최정 좌중간에 떨어뜨리는 타구 한 점을 더. 최정의 적시타까지 타자주자 2루까지 이렇게 스코어는 8대5 석점차.
팬이 이제 문구를 적어놨는데요.
<laughs> 예. 타격 땅볼 다시 유격수 김희재 백핸드 캐치 이후에 1루로 3아웃. 자, 하지만 8회 SSG 랜더스의 아주 크나큰 점수들이 나오면서 8대5 석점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시즌 7번째 등판의 문승원 선수입니다. 4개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고요. 4.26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어쨌든 그 7연승 가도에 오늘 또 루키 선발 투수였던 배트 돌면서 삼진 아웃입니다. 투아웃. 자, 문승원입니다. 타석의 변상관.
이번 주에 일단은 그 7연승의 기세가 꺾일 수 있는 흐름이 조금 네.
잡았어요. 그렇죠. 아웃 카운트 한 개만 남겨놓고 있는 시점인데요. 배트가 헛돌면서 연속 삼진으로 문승원이 경기를 종료짓고 있습니다. 자, 키움 히어로즈와 SSG 랜더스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최종 스코어 8대5. SSG 랜더스가 연패를 끊는 귀중한 승리를 갖게 됩니다.
네. 자, 양팀 모두 굉장히 팽팽하게 맞섰는데 결국은 실책 두 개가 오늘 경기의 승패를 갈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연승의 흐름과 연패를 끊어야 하는 흐름의 만남이었는데요. 랜더스의 승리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